제일 피해야 되는 유형 딱 하나만 골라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좀 쉽게 승소를 장담하는 변호사들이 종종 있습니다. 어디를 가보니까 여기는 무조건 이긴다고 하던데요. 사실 저희 입장에서는 굉장히 황당한 질문이죠. 그렇게 결과를 장담하거나 퍼센트를 몇 퍼센트다 이렇게 딱 꼬집어서 말하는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피해야 될 변호사죠.
무죄 100%, 집행유예 100% 이런 변호사 피해야 됩니다.
네. 네, 좀
지나치게 저렴한 수임료로 현혹하는 변호사 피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너무나 저렴하면 신경을 그만큼 덜 쓸 수밖에 없죠.
저희 변호사 업계에서는 어줍잖게 비용을 쓰게 되면은 이렇게 안 쓰는 것과 똑같다, 매몰 비용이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,
변호인단 잘 꾸려. 살면서 제일 아끼면 안 되는 비용이 변호사 비용이야. 또 다른 건 뭐가 있죠?
당연히 이제 변호사가 상담하는 거를 생각을 하시고 방문을 하실 텐데요. 상담을 가보면 앉아 있는 건 변호사가 아니라 사무장이 앉아 있는 경우가 있고, 그 사무장이 상담을 하고 수임료까지 제시를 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. 저희 사무실은 당연히 이제 제가 처음부터 연락을 드리고 상담을 진행하고 진행도 제가 직접 하니까요. 이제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